이게 키가 봐봐요. 얘는 맞아요.
그러니까 안에 안에 홈 자리가 맞아야 하잖아요.
당겨보세요. 네, 맞아요. 그 홈 자리가 맞아야 돼. 홈 자리가 맞아야 되는데 얘는 키가 돌아가는데 홈 자리가 안 맞아. 그 홈이 플라스틱이네. 홈, 홈 자리가 안 맞아요.
그건 안 왔어요. 제가 앞에는 이제 닫는 게 있으니까 큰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
아이, 그래도 해놔야죠. 봐봐요. 돌아가잖아요, 얘는. 돌아가요. 그거 딱 고리가 걸어줘야 돼요. 그게.
아, 이리로 돌아가요?
안 돌아가죠, 더 이상. 더 이상 안 돌아가는 거예요.
예, 여기 여기 이것만 됐어요. 그거 하나만 이거 하면은 이게 안 열리니까
근데 저것도 해줘야지. 저 홈을 뭐 이렇게 갈던가 뭐 꼬부러진 것 같아, 이게. 꼬부러진 것 같아.
그건 제가 알아서 하고 되겠네.
예, 그래서 사장님이 알아서 하세요. 저는 몰라요.
예.
아, 이쪽은 키구멍이 없구나.
예, 그쪽은 없어요. 이쪽에만 있어요.
그쪽에 안쪽에 홈이 있어요, 홈.
예, 알아요. 봤어.
그 홈이 안 맞아.
그 홈다리가 안 맞으니까 그것만 맞추면 되잖아요.
예.